오늘 리뷰는 바로 HG 수성의 마녀의 건담 르브리스 지우! 수성의 마녀 첫 번째 외판정판 건프라입니다. 외전이죠. 코믹스 수성의 마녀 바나디스 하트에 등장하는 주인공 건담으로 나오게 되고요. 발매가 2023년 7월 달에 일본에서 처음으로 출시가 됐어요. 근데 한국은 출시가 계속 밀리다가 이제 9월 말 내지 뭐 10월 초나 되어서야 이제 받아볼 수가 있었다 보니까 이건 좀 빨리 좀 조립해보고 싶었는데 아쉬웠어요. 뭐 그러면은 두말할 거 없이 바로 리뷰 보도록 하죠. 내용물은 심플합니다. 무장, 본체, 조인트, 그리고 스티커가 있는데 스티커는 여타 수성의 마녀 건담들처럼 요 퍼메스코어가 발동되기 전, 발동된 후 스티커가 선택적으로 붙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발동된 걸 붙였는데 발동 안 된 게 그냥 생 검은색이 아니라 이거 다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실제 프라모델에도 요 디자인에 몰드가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걸 좀 살려준 느낌이구나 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조인트가 두 종류 들어가는데 하나는 이 무장을 백팩으로 만들기 위한 조인트, 하나는 이 무장을 팔에 장착한 걸 고정하기 위한 조인트, 두 종류입니다. 이따 써보도록 하고요. 메인 무장인 호랑이의 손이라는 무장입니다. 호랑이의 손. 근접 격투, 사격, 백팩으로서 활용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안에 보면은 막 손잡이도 보이죠? 요 메인으로 보이는 손잡이는 회전도 가능하고요. 그 뒤쪽으로 손잡이 하나가 이렇게 숨겨져 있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양손으로 쥐고 사격하는 것도 가능하고 기능상 요 손가락 끝부분에서 엄지손가락까지도 이 손가락 끝부분에서 빔을 발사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마다 다 스티커가 붙게 되죠. 당연하지만 이 거대한 손은 두 마디까지는 가동이 됩니다. 안쪽 마디, 중간 마디까지 해서 이렇게 손을 굽혀서 손가락을 굽혀서 주먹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죠. 손목도 회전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디테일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디자인도 좋은 편이라 가지고 꽤나 이쁘다라는 그런 느낌이 더 강하게 드는 것 같고, 그리고 이 손도 나는 두 개 이상 샀다 그러면은 양손으로 만드는 게 가능해요. 엄지손가락을 이 좌우 어디든 조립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 구멍을 막고 있는 이 부품을 뒤집어 끼우면 돼요. 그래서 두 개 이상 샀다 그러면 편하게 이렇게 양손으로 만드는 것도 가능하고, 디자인을 보면은 이 위쪽으로 퍼메스코어가 발동된 게 보이네? 아, 이 무장도 비트처럼 쓰나? 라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클리어 파츠 그 겉에는 이제 특유의 무늬가 스티커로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뒤쪽으로는 거대한 버니어와 함께 그 안쪽에도 클리어 블랙 안쪽으로 또 이제 퍼메스코어가 발동된 게 또 보이기도 하죠.
특징 중 하나라고 한다면 이거를 또 쉴드로서 활용을 한다는 건데, 이런 식으로 팔꿈치 굽히듯이 이렇게 한번 연장해서 굽혀주면은 요게 이제 쉴드 역할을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말고도 관절이 더 있었으면 했는데 관절이 더 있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큰 원을 이용을 해서 관절이 들어갔으면 했는데 그거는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위쪽을 어깨처럼 만드는 것도 가능해요. 이렇게 굽혀가지고 돌려주면은 마치 어깨처럼 보이는 형태, 거대한 팔이 되는 거죠. 자, 본체인 르브리스 지우. 아무래도 좀 뭔가 백색이 이전보다 더 많아졌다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포인트 컬러가 좀 색깔이 옅잖아요. 진한 파란색 같은 게 아니라 그 좀 파스텔 톤의 보라색? 그쪽 계통이라 가지고 오히려 하얗다는 느낌이 더 강하게 들어요. 원본인 건담 르브리스랑 비교를 했을 때는 컬러 차이가 확연히 많이 나기도 하지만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저는 건담 르브리스 뭔가 이미지적으로 머릿속에 남는 이미지는 어깨가 넓었다라는 느낌? 근데 지금 보니까 어깨 외장이 좀 두꺼워가지고 되게 어깨가 넓다라고 느꼈던 거지, 전체적인 이런 장식 같은 걸 빼고 보면은 서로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좀 많이 큰 것 같기는 해요. 이게 르브리스 지우는 각이 되게 많이 져 있어요. 팔부터 해가지고 허벅지도 다 각져 있고 막 그런 형태라서 이미지적인 부분에서는 차이가 좀 많이 큰 것 같습니다. 뒷모습도 차이가 좀 컸다라고 느낀 거는 백팩 끼우는 부분. 원래라 그러면은 요즘에 HG들은 다 이렇게 3mm 구멍 두 개가 뚫려 있는 형태로 많이 나오는데 르브리스 지우는 그게 아니라 5mm였나 여기는? 크게 구멍이 하나 나 있는 정도? 그래가지고 사실상 전용으로밖에 백팩을 못 끼는 그런 형태더라고요. 자, 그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머리부터. 일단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좀 샤프하다 느꼈던 거는 앞에 아예 머리 앞으로 뾰족하게 디자인을 바꿨다라는 부분. 클리어 블랙 안쪽으로 이제 요 건담 페이스라고 해야 될까? 그게 좀 숨겨져 있는 그런 형태예요. 설정상으로도 건담임을 숨기기 위해서 요걸 쓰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되게 독특했다라는 느낌도 들면서 멋지다라는 느낌도 같이 들기도 했어요. 파츠 분할도 괜찮은 게 이 초록 색깔 스티커 붙인 부분 원래 안쪽에 그냥 초록색 파츠 분할이 되어 있어요. 메탈릭 컬러는 아니라 가지고 그냥 스티커를 쓰긴 썼는데 분할은 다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요 바이저를 벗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요렇게 벗겨보면 안쪽에 건담 페이스가 숨겨져 있죠? 눈도 두 개고 약간 턱처럼 되어 있는 쉘 유닛도 보이고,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 쉘 유닛 부분들은 다 스티커 안쪽에도 다 동일한 몰드가 들어가 있어서 도색하시는 분들은 그쪽을 도색을 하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몸통 쪽도 머리처럼 가슴 앞쪽이 되게 뾰족하게 모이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클리어 블랙 안쪽에 역시나 쉘 유닛 보입니다. 해서 이렇게 빛나고 있는 거를 스티커로 표현을 해주기도 했죠. 그리고 등 쪽도 디자인이 개인적으로는 좀 취향이에요. 이런 디자인의 등 아주 멋졌다라는 느낌이기도 하고 파츠 분할도 되게 이쁘게 되어 있어요. 근데 흉부에서 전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 이게 제가 잘못 조립한 건가 싶어서 다시 봤는데도 이건 정상이더라고요, 이게. 일단 특징 중 하나가 이 클리어 파츠가 가슴 전체를 덮지 않는다는 겁니다. 뒤쪽은 여기 스티커 포함해가지고 뒤쪽은 그대로 좀 노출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보다도 이해가 안 되는 거는 결합인데요. 이 클리어 파츠가 끝까지 안 들어갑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 결합 핀 쪽에 다 안 들어가요. 전 이게 더 들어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나머지 부분 보면은 이미 다 들어간 상태예요. 근데도 이 결합 핀이 그대로 좀 노출되기도 하고 심지어 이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 저거는 또 이제 두께 조절하는 부분인데 저것마저도 그대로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이거 왜 이러지? 싶은 그런 부분이었고요. 어깨도 디자인은 되게 샤프하게 이쁘게 잘 됐거든요. 뒤쪽도 디자인 되게 이쁘고 몰드도 적당하고 옆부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이뻤습니다. 근데 여기도 조금 불편한 게 이 클리어 파츠 위쪽으로 스티커가 좀 삐져나와요. 제가 또 이것도 뭔가 잘못된 건가 싶어가지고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몰랐다가 한 가지 알게 된 게 있다면은 쉘 유닛에 쓰인 이 클리어 파츠가 위아래가 수평이 아니라 이 위쪽이 사선으로 안쪽으로 깎여 들어가 있어요. 사선으로 되어 있어요, 선이. 제가 스티커를 잘못 붙인 건가 싶어서 클리어 파츠를 분해해보면 스티커 잘못 붙인 거 없거든요. 정확히 아주 칼같이 붙여놓은 상태이긴 한데 애초에 이 클리어 파츠의 구조 자체가 이 스티커를 전체 덮지 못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요. 하지만 디자인은 이쁘다. 요 안쪽에 빛나고 있는 부분의 라인이나 이런 느낌도 괜찮았고요. 그 외에 팔 전체적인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바깥쪽에 이런 각진 느낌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괜찮았고 적절한 그런 형태였고요. 골반 쪽 같은 경우는 이 허리 디자인이 르브리스보다도 좀 더 간소화된 느낌도 있어요. 그리고 골반 바깥쪽도 장식이 따로 없으니까 가동에도 영향 많이 안 줄 것 같고 편하게 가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골반의 이런 디자인, 디테일 같은 거는 아, 르브리스구나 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애초에 원본 르브리스 골반 디자인부터가 안쪽에 이런 디테일이 독특한 이런 관절 디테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도 르브리스긴 르브리스구나 그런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든 게 이 허벅지입니다. 허벅지가 각이 되게 많이 져 있거든요. 샤프하게. 근데 묘하게 곡선이라서 라인 자체가 전체적으로 곡선이라 가지고 이게 오묘한 그런 느낌? 하지만 멋진 그런 형태였어요. 허벅지 쪽 같은 경우도 디테일 괜찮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종아리 바깥쪽으로는 추진장치가 하나 더 추가됐고, 요 정강이 쪽으로 노란 색깔 포인트가 파츠 분할로 처리가 되어 있었어요. 되게 작은 부분인데 센스 있는 부분이었고, 무엇보다 발 디자인이 그냥 르브리스랑은 많이 달랐어요. 르브리스는 좀 이렇게 펑퍼지만 납작한 그런 느낌이라면은 르브리스 지우는 좀 더 이제 하이힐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를? 발등이 좀 두껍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디자인이 바뀌었더라라는 부분이죠. 뭐 발꿈치라든가 발바닥의 디테일도 나쁘지 않았고요. 자, 그럼 가동도 살펴보도록 합시다. 기본적으로 머리는 볼관절 활용을 하고 있고 돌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걸리는 거 없고요. 그리고 안쪽에 볼관절까지 활용을 해주면 고개를 크게 들거나 아주 크게 숙여주거나 뭐 스윙하거나 등등등 여러 가지 해줄 수가 있죠. 어깨도 기존의 수성의 마녀 구조랑 같아요. 몸통 앞쪽으로 볼관절이 연결돼서 이렇게 어깨를 들거나 내리거나 앞으로 빼거나 이런 것들 해주는 거 기존과 동일하고, 기본은 볼관절 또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애초에 관절 자체를 르브리스랑 같은 걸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어깨 장갑 따로 움직이기도 하고 옆으로 쫙 이렇게 들어가지고 팔 완전히 들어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팔꿈치는 뭐 당연히 동일한 거 쓰니까 단일 관절로 90도 이상 굽혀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허리 같은 경우도 구조는 똑같아요. 위에는 볼관절, 아래 회전하는 축관절. 그래서 좀 타이트합니다. 근데 회전하는 부분이 크게 크게 돌려줄 수가 있는 축관절과 흉부에서 숙였다 들었다 스윙했다 돌렸다 하는 볼관절 들어가 있고요. 고관절은 르브리스 때처럼 이렇게 골반 바깥쪽으로 장식이 없기 때문에 편하게 이렇게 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리 드는 쪽도 마찬가지 편하게 들어줄 수도 있고 뒤로 뻗는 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무릎은 여전합니다. C형 파츠 쓰고 있고요. 이중관절로 완전히 굽혀지는 형태의 그런 무릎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발목도 같은 거 쓰고 있어요. 이 위에 연결된 부분은 C형 파츠 해가지고 앞뒤 이렇게 꺾어주는 게 가능하거나 발꿈치 쪽이랑 앞꿈치 쪽이랑 따로 움직이죠. 앞꿈치는 볼관절이기도 했고요. 무릎 꿇기 뭐 당연히 가능하겠죠. 이쯤 되는데 안 되는 게 이상하죠. 이번엔 호랑이의 손, 요거를 백팩으로 한번 껴볼 건데 백팩으로 쓸 때의 조인트를 가지고 옵니다. 어깨쯤으로 보이는 부분에다가 요 조인트를 끼우고 볼관절을 지우 등에다가 끼울 거예요. 요렇게 그냥 끼워주면 끝! 백팩을 장착했지만 옆으로 넓은 게 아니라 위아래로 기니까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여요. 옆에서 보거나 아니면 뒤에서 보거나 해야 잘 보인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 자체를 이제 부스터 유닛처럼 쓸 수도 있는 건데 이거는 좀 많이 심플한 것 같긴 해요. 가볍게 이렇게 날아오르고 있는 느낌의 포즈를 한번 취해봤습니다. 뭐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근데 역시 백팩이 옆으로 좀 넓었으면은 아, 뭔가 백팩에 뭐가 있구나 라는 느낌이겠는데 이게 너무 <laughs> 잘 안 보이니까 너무 심플하네 라는 느낌이 먼저 들긴 해요. 그리고 팔에도 한번 끼워줄 건데 이때는 손목을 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사격 무장으로도 써볼 건데 이 안쪽에 있던 손잡이까지 꺼내서 한번 포즈를 취해볼게요. 이번엔 사격 포즈! 손가락에서 빔을 쏜다라는 설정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약간 그 능력자물 같은 느낌에서 손가락에 뭐가 나가는 능력자처럼 이렇게 포즈를 취해줄 수 있는데 기존 건담에서는 흔히 보기 힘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엔 팔에 한번 장착을 해볼 텐데 손목을 90도 정도 돌려줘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손잡이를 그대로 손에 끼우고 여기서 이제 팔 연결 조인트를 가지고 오는 거죠. 무장과 팔꿈치 쪽을 그대로 이렇게 연결해서 고정시키는 그런 조인트예요. 대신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팔을 돌릴 수 없다라는 그런 단점이 생겨버리다 보니까 좀 아쉬울 수 있지만 애초에 공식 사진부터가 이 기믹, 이 구도로 나온 거라서 멋이 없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식으로 해서 포즈를 이것저것 취할 수도 있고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포즈가 이런 식으로 어퍼하고 있는 느낌. 어퍼컷 포즈인데 요런 포즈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약간 강화 팔 같은 느낌이잖아요? 요런 식으로. 심지어 요 친구 뒤에 이제 버니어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인 추진력을 실어가지고 뻑 하고 때리는 그런 느낌. 그게 아니면 이런 식으로 적을 내려 찍는 느낌의 포즈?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달려들어가지고. 말고도 이렇게 전개를 해서 쉴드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렇게 정면부를 막는 느낌으로 포즈가 나오다 보니까 조금 미묘하다는 느낌도 있기는 해요. 그리고 수성의 마녀 디스플레이 옵션이 있다면 이렇게 로켓 펀치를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예, 안쪽에 있던 손잡이를 옵션 조인트에다가 끼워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포즈를 취해주는 게 가능하다. 방금처럼 봤던 이런 격투 포즈 같은 것도 좋긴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역시 이렇게 강화형 팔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평범하게 옆에 들고 있는 모습도 참 멋있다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외판정판 HG 건담 르브리스 지우 리뷰를 해봤는데요. 수성의 마녀 첫 번째 외판정판이라는 타이틀이 좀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것도 좀 큰 것 같고 디자인도 좀 뭔가 르브리스라는 이름을 쓰는 것 치고 굉장히 좀 파격적인 느낌? 샤프한 느낌으로 바뀌어서 그런 부분도 좀 굉장히 취향이다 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그만큼 인기가 좋아서 예약 당시에 좀 많이 치열했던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그래도 프라모델 자체는 꽤나 만족을 했다라고 말을 하고 싶네요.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라고 가보겠습니다. 재롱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빠뿌실.